자, 팔 흔들기 앞뒤로. 자, 앞뒤로 흔들어 주시고 팔 크게 올려서 자, 좌우로 옆구리 운동.
세상사 스무고갯길 좋은 날만 있을까.
자, 앞에서 좌우로 오른쪽 왼쪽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자. 말처럼 쉽지 않아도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좌우로 오른쪽 자, 팔 펴서 오른쪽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어깨 돌리기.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안으로 팔 펴서 안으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자, 앞으로 팔 흔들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자, 크게 올려서 좌우로 오른쪽 왼쪽.
생사 굽이굽이길 힘든 날만 있을까.
자, 앞에서 좌우로
마음 하나를 내려놓는 게 말처럼 쉽지 않아도.
자, 옆구리 오른쪽
일솔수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자, 팔 펴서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자, 어깨 돌리기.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안으로 팔 펴서 크게 안으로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앞에서 팔 쭉 펴주시고요.
일소 일로 일로 얼굴마다 쓰여져 감출 수가 없는데.
자, 위로 쭉 올리시고 한 번 더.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위로 이번에 팔 크게 풀어주시고요.
웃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인데 욕심내봐야 소용없잖아.
자, 손목. 자, 왼쪽 손목 풀어주시고요.
가지고 갈 것 하나 없는데.
자, 호흡 정리, 호흡 마시고 내쉬고.
네, 준비 운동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운동 효과는요. 음악과 함께 박수 치고 동작을 노래 맞춰 웃으면서 운동을 하면요. 기분도 좋아지고 표정도 밝아지고 또 스트레스와 우울감도 감소시키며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서 신체의 근육과 골격, 유연성 및 탄력성을 향상시키며 오장육부의 에너지 흐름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오늘도 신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동작이 조금 많습니다. 준비 운동과 1번부터 6번까지 동작으로 준비했어요. 자, 준비 동작은요. 양손을 잡고 가볍게 흔들어주기. 오른쪽, 오른쪽, 왼쪽. 자, 흔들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운동이었고요. 자, 1번 동작 바로 갈까요? 자, 1번 동작은 총 쏘기. 자, 엄지와 검지. 자, 엄지, 검지 보이시죠? 총 쏘는 동작 있죠? 엄지, 검지 만들어서. 자, 오른손부터 앞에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한 손씩 총 쏘기 4번. 하나, 둘, 셋, 넷 하시고요. 양손 손바닥 하늘 한 상태에서 오른쪽 보시고요. 여러분 다시 어깨 찍고 왼쪽도 여러분 다시 모아주시고 어깨 찍고 팔 쭉 펴주시고요. 다시 어깨 찍고 한 번 더. 자, 총쏘기와 팔 펴고 모으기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하나, 둘, 어깨 찍고 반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어깨 찍고 왼쪽 어깨 찍고. 자, 1번 총쏘기 동작이었습니다. 자, 2번 동작. 팔 여러 번 할 거예요. 팔 쭉 편 상태에서 손바닥 하늘, 팔꿈치 다 펴서 왼쪽은 오른쪽 여러 번. 자, 크게. 다시 왼손은 오른쪽 왼쪽으로 여러 번 팔 펴주시고요. 자, 왼손이니까 왼손은 오른쪽 어깨에 팔 가슴 모으기, 오른손은 왼쪽 어깨 모았어요. 흔들어 주시고요. 좌우로 흔들기. 다시 한번 여러분 할게요. 오른손 셋, 넷, 왼손 셋, 넷, 왼손 오른손 흔들고 셋, 넷. 쉽죠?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오른손 셋, 넷, 왼손 셋, 넷, 팔 가슴 모아서 흔들고. 자, 두 번째는요. 이어서 그대로 팔 양손 크게 올려서 머리 위 하트, 하트한 상태에서 오른쪽 한번 하시고 왼쪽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동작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팔 양손 주먹을 쥐고 팔꿈치를 접은 상태에서 좌우 흔들기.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흔들고 이번에 팔 펴서요.
접고 4번, 펴고 4번. 팔 펴서 기역자 만들어줄까요? 오른쪽 기역자 만들었어요. 다시 이번에 왼쪽. 왼손 앞에 오른손. 자, 다시 왼손 앞에 오른손 옆에. 기역 만들고 다시 이번에는 오른손 앞에 왼손 옆에. 이 상태 만들어서 흔들어 줄게요. 자, 다시 오른쪽 왼쪽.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죠? 다시 어렵죠? 왼손 앞에 오른손 옆에. 기역, 기역자. 다시 이번에는요. 오른손 앞에 왼손 옆에. 그래서 좌우 흔들 거예요. 연결해 보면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3번 동작은요. 팔을 접은 상태에서 흔들고 팔 펴서 흔들기 연결해 볼게요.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헷갈리시죠? 왼손 앞 오른손 옆. 이번에는 오른손 앞 왼손 옆. 4번 동작은 팔 사선 올릴게요. 오른손 팔 위로 사선 올리고 어깨 찍고 한 번 더 올리고 어깨 찍고. 이번에 왼손 올리고 어깨 찍고 한 번 더. 자, 두 번 했죠? 이번 한 번씩. 하나, 오른손, 왼손, 다시 오른손, 한 번 더 왼손 하시고 박수 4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결해 볼까요? 팔 사선 올리고 접기 2회 1회 1회 박수 4번. 준비하시고 구령에 맞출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두 번 하셨어요. 이번에는 반대 두 번. 한 번씩 오른손, 왼손, 한 번 더 오른손, 왼손, 박수 하나, 둘, 셋, 넷. 4번 동작이었습니다. 5번 동작 바로 갈게요. 자, 검지손 만들어 주시고요. 팔 위로 찔러 볼게요. 쭉쭉 오른손, 왼손 4번 찌르고 이번에는 엄지 만들었어요. 엄지 만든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당길게요. 두 번. 하나, 둘, 셋, 넷. 다시 위로 올려볼게요. 검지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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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척 한 상태에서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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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자, 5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6번 동작. 자, 하트 만들게요. 손 하트. 자, 손가락 하트 있죠? 하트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손가락, 네 손가락 붙이시고 엄지 아래 만들어서 하트 만들기. 앞으로 쭉 가슴 쪽에서 앞쪽 밀어볼게요. 4번 하트 만들어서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 크게 원 만들어 볼게요. 동그라미 만들어서 오른쪽, 왼쪽, 좌우 옆구리 운동까지 하겠습니다. 자, 팔 흔들기 준비 동작.
자, 신나게 빰빠밤 빰빠밤 빠밤 빰 빰빠밤. 자, 이제 1번 총쏘기 갑니다. 셋, 넷.
너
빈자리 오른쪽
채워주고 싶어.
한 번 더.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2번 여러분, 너를 팔 가슴 모아서
이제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한 번 더. 자, 모아서 하트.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자, 팔
방황하지 마.
펴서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자, 4번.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왼손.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한 번 더. 한 손씩.
사랑하는 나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그냥 가만히 있어.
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내가 해줄게.
한 번 더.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 마. 후.
사랑이 뭔지
하트.
그동안 몰랐지.
자, 원 만들어서 둥지를 틀어봐. 자, 준비 동작 흔들고 신나게 흔들고. 자, 다시 1번부터 하시는 거예요. 노래도 부르고 갑니다. 신나게 가세요. 자, 1번 총쏘기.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한 번 더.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2번 동작.
이제 너를
팔 모아서 흔들고 한 번 더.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하나, 둘, 셋, 넷.
방황하지 마.
펴고
한눈 팔지 마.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여기 둥지를 틀어.
자, 팔 서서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왼손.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한 번씩 셋, 넷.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둘, 셋, 넷. 엄지,
다 내가 해줄게.
한 번 더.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 마. 후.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한 번 더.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둥지를 들어봐.
자, 마무리. 잘하셨습니다.